어른들은 눈 오니까 싫으시지만 이런 감각적인 연출이 또 가능해집니다요. 얼마나 쌓였는지 제가 한번 찔러보겠습니다. 헉! 여기까지 다 들어갔어.
공주가 가져왔어.
아이고 봐. 팥빙수, 팥빙수. 아, 손 시려. 십일월 이십오일? 사일. 대한민국에 첫눈이 오고 우리 밭에도 첫눈이 내렸다. 뭐 하세요?
배추 뽑아요.
네?
배추 뽑아요.
뭐 다듬으세요?
예, 김장하려고요.
아, 우리 배추가, 헉! 헉! 이 안에 눈이 너무 많아, 배추 안에. 어떡해. 이렇게 눈이 와서 우리 농부들 다 멘붕입니다. 쪽파. 쪽파. <laughs> 듬성듬성 선인장같이.
무슨 애기들 머리 처음 나듯이.
어. 완전 새하얀 눈밭입니다.
얘는 다 삐다보면 몇 개 되지도 않고.
전사. 전사다, 전사. 부붕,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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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배추 상태가 어때요, 동동님?
배추 담아봐야 몇 통, 대, 한.
배추라고요? 하나도 없어요.
배추를 뽑지 말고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속만 돌이라고요.
아, 아예 어차피 겉에 못 쓰니까? 와, 애기 배추네요?
이런 거 어차피 못 쓰잖아.
벌레가 먹고 남은 것만 먹는 건가요, 저희는? 사람은? 벌레 먼저 드시고.
요새도 벌레 먹네?
그렇다고 합니다. 배추 해체 작업, 클로즈업. 아, 겉에는 아예 안 쓰니까 기술이 엄청 나시네요.
나이는 그냥 먹어요.
마이를 허투루 드시지 않으셨네요. 저는 허투루 먹었습니다만. 멧돼지가 파헤치고 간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의 소중한 쪽파였다.
오늘부터 절이니까 뭐, 오늘이라도 쳐도 돼요.
동동님이 지나간 자리는 멧돼지가 파먹고 간 자리. 띠리리. 샤롯데님은 배추를 담습니다.
짠. 금방 할 것 같습니다요.
아니, 금방 하지 뭐 이거야.
농사꾼들. <laughs> 비닐봉지랑 옷이 똑같아. 화이팅. 샤롯데님.
네? 어, 네?
어, 깜짝이야. <laughs> 수학의 기쁨을 몸으로 표현하라.
기쁜데 왜 눈이냐고 마늘 심어.
어. <laughs>
와, 신이시여.
신이시여.
마늘 풍년을 기원합니다.
기운합니다. <laughs> 몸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어, 이거 좋다.
<laughs> 다시 한번.
어, 이거 좋다.
<laughs>
알겠어.
장미가 없어. 오, 이거는 슬러시로 먹어도 되겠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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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 앞집 개놈들입니다. 저희 밭에, 저희 밭에 맨날 똥 싸놓는 친구들. 얘 누렁아! 아, 누렁이는 아니고. 점박아! 너네 응가하지 마라. 지금 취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물진 않겠죠? 제가 강아지 좀 좋아하긴 하는데. 으이, 안녕! 안녕! Hi baby! Hi baby! Hi baby! 어이 베이비! 어이, 뚜뚜뚜뚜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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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를 먹고 있습니다. 굳이 두 개를 줘도 하나를 나눠 먹는 친구들인데. 베이비 안녕. 안녕. 그건 안 돼. 김장해야 돼서. 여기 있는 건 다 먹어도 돼. 한번 들어가 봐. 고민하고 있어. 고민하고 있어. 먹어도 돼. 아우 신나. 아우 신나. 아우 신나.
이렇게 따라와.
아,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텔레비전 봤어요.
티비에서?
텔레비전.
텔레비서?
예. 강원도 오른쪽 고랭이를 뽑는 데
아, 거기 강원도 고랭이 배추가 유명하잖아요. 고랭지 농사. 커피 한 잔씩 돌리겠습니다. 우, 이게 물의 양이 중요해요. 제가 제일 못하는데. 이 샤롯데님은 물 많이. 농부들이 온다. 짠. 완성.
저거 잘 됐으면 네 집도 더 먹어요. 속였으니까 그렇지.
<laughs> 현실 토크. 카메라 없는 줄 알고 하시는 토크입니다.
아니,
우리가 뭐라겠는데 용은 용훈이 할면 내가 한 삼십.
난 어디서 희경이네 주고 저 배추 저거 가지고 열 집은 주려고 했어. 그래서 내가 희경이가 안 한대서 배추를 팔아야 되나? <laughs> 근데 사야 돼 우리가.
희경이는 안 하니까 어떻게 잘 봤으면 안
안 한대.
아니 나는 그냥 아까 딱 보고 김치통을 큰 걸 두 개 가지고 차에다 실어놨거든. 그래서 얘를 하나만 가지고
빼가다가 눈치 보여가지고.
저거 다 묻혀올 텐데 저거 세 집이 저거 다 아유 저걸 갖고
지금 <laughs> 배추를 사게 생겼어요. <laughs> 사게 생겼어요. 커피 한 잔씩 하시고 다시 일 모드.
엄마 여기 꼬랑이 안 해도 되잖아.
멋쟁이 이모부는 먼저 와서 일을 하고 계셔요. 그런 사람이 없었는데. 화이팅! 이 집, 저 집, 저 집, 저 집 다 나눠주려던 배추는 딱 이만큼입니다. <laughs> 저희 먹기도 모자라요. 후후. 샤롯데님, 배추를 원래 몇 집에 나눠 먹으려고 했죠?
아우, 열 집이 나눠 먹을 줄 알았어요.
근데 현실은 몇 집을 먹을 수 있어요?
한 집.
<laughs> 사 인 가족?
어, 조용히 우리 집만 했어야 되는데 이거 뭐 소문내고 다 데리고 와가지고 트럭 부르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지금 사실 트럭이 오고 있잖아요?
조금 있으면
<laughs>
일 톤 트럭.
배추가 많을 줄 알고 이거를 차에 못 실을 줄 알고 트럭을 불렀어요. 민망하네요.
지금 열심히 절이고 있습니다. 배추를.